네, 여러분들 박수로 맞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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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라돌 하예입니다.
네, 하예 씨. 자, 일단은 우리 사진 촬영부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네네. 네, 같이 하실래요?
자, 아, 네, 안 돼요.
네, 아, 안 돼요?
아, 예, 큰일 나요.
아.
예.
<laughs> 네, 이거 어떻게 할까?
자, 정면 보시고, 네. 자, 마이크 빼시고, 자, 먼저 좌측부터 갈까요? 예, 예. 네, 좌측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하, 지금 많은 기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지금 우리 하예 씨의 또 아름다운 모습을 담아주고 계십니다. 자, 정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쇼케이스를 위해서 다양한 포즈를 또 준비해 오셨어요. 예, 살짝 돌려막기 느낌이 좀 있긴 한데, 예, 좋습니다. 아름답습니다. 자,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, 예, 하트 예쁩니다. 아, 아름답습니다. 네, 됐을까요, 기자님들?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하예 씨 잠깐만, 예, 자리해 주시고요.